꿈틀, 제주 클린산업 총 6개 기업이고요. 사업 내용은 보시는 참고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한국사회투자의 이진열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제주에 계실 때나 아니면 서울 오실 때 꼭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고 자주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프트베리 박용희 대표님 다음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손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렇지 글로벌 제주문화협동조합이 이제 이런 특히 제주도 출신이 아닌 청년들이 이제 제주
받아주셔가지고 거기서부터 연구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동백꽃, 근데 동백꽃으로 식품을 개발하는, 식품의 신소재를 개발하는.
푸르몬 광주 김민수 이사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처음에 이런 게 있는 거를 안내서를 보고 잘못 봤겠지, 뻥이야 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금일 진행되는 리프레시 데이는 JDC 사회적 경제조직 지원사업에 참여해주신 대표고 이제 이후에 성과 발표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시 20분까지 저희가 10분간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저희 2차, 3차 사업은 현재까지 진행 중입니다. 참여 대상은 저희 1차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적 기업, 소프트베리, 화장레더, 제주 착한 여행, 제주의 공단, 제주도 드론과 같이 고용 성과 부분에서는 2019년 대비 2020년 고용 인원 총 38명이 증가하였고 매출은 전반적으로 코로나 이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기 기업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2022년에 외려 더 증가하는 식의 대표님들과 그리고 우리 JDC 관계자분들이 이제 행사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
사회적 경제의 축은 공적인 영역에서 반드시 지원하고 바로 세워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우리 모델도 얘기하지만 그런 것들은 어쩌면 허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는 탄탄한 경제구조가 실질적으로 제주다움을 찾아나가는 JDC도 앞으로 꾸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으로 환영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지금 이제 스타트업 대표님들 시간이 돈이고 거의 시간이 인생하고 바꾸는 그런 중요한 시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업하는 게 그만큼 힘든 걸 잘 알고 있고요. JDC와 또 한국사회투자가 대표님들 사업 정말 대박 날 수 있도록 계속 열심히 돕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일 좀 내려놓으시고 편하게 즐기는 그런 시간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져볼까 하는데요. 먼저 앞에 놓인 선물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대표님들께 마이크를 넘기고자 합니다. 6시까지 참석하시는 동안 출출하실 때 드시라고 준비한 다과 박스입니다. 그래서 편하게 이 자리에서 소비자들에게 이제 장의 소비 주기가 좀 띄엄띄엄 있다 보니 좀 더 소비자들과 뒤에 예쁘게 가죽 마스크 줄이 있을 겁니다.
물론 빚잔치로 갔지만 건물도 하나 사게 되었고, 특히 이런 상황에서 저희는 고용 유지뿐만 아니라 월 할부금도 납부 유예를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게 어렵게 어렵게 빚을 갚아나갔습니다. 아마 이번 달이면 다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많이 어렵습니다. 많이 어렵지만 예산이나 비용적인 부분은 써면 없어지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은 경영이나 마케팅에 지원이 되고 네트워크나 판로가 좀 더 확대된다면은 조금 더 많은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벌어들인 사업으로 제주에 그동안 의미 있다고 생각된 우리 가족의 사업 부분을 다음에도 지켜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라는 어른들이 그런 이제 해가 3년이 이어졌습니다. 첫째는 뭐 평생이 아니고 한 30년 내에 처음 가장 심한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이제 그런 흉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제주의 다양성을 생명문화 다양성을 나타내는 이런 자원도 있지만은 뭐 저희 어렸을 때부터 60년대부터 시작된 이제 거기에서 감귤 시장 격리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감귤도 시장에 아까처럼 새로운 경제 조직, 산업구조 조직 이런 것들을 짜내야 되는 시대적 사명 속에서 그걸 움직여주는 사람들이 있고 내년 내후년에도 그냥 손을 놓지 말고 더욱더 지속될 수 있게 이렇게 계속 좀 JDC에.
돼서 너무 기쁘고 보람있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게 저는 어려운 여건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류도 그렇고 모든 게 정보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감안을 해주셔서 여기 제주도에 있는 기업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더 계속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이제 좀 지원과 투자를 해주셨으면 한.
거기에 플러스 물론 사회적 기업들의 급여 수준, 제주도의 급여 수준은 수도권을 맞출 수는 없지만 거기에 플러스 사회적 기업을 우리가 왜 해야 하는지, 우리가 사회 서비스를 왜 기업들한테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지, 사실
제주도의 어떤 경제적인 규모가 육지가 아니라 세계로 가기 위해서는 뭔가가 많이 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10년에 대한 설계를 할 때 청정제주, 안전제주, 행복제주라는 키워드를 먼저 만들었고요. 이 키워드를 가지고 이제 설계를 하고 있는 중에 이제 2019년도에 제가 W360이라는 입주기업으로 이제 선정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불편함이 없는 동네입니다. 왜냐하면 신택지개발 지역이었고요.
년도에 들이닥치면서 진짜 매출이 90% 이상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상황을 저희가 겪다 보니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사업을 진행하면서 이런 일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해왔었고, 또 그런 와중에 정말 다행히도 제가 이런 어떤 지원 사업을 알게 돼서 지원을 했는데.
에 지부를 두고 가죽공예 민간 자격증 발급을 하는 기관이 되어 있고요. 아까도 본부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전국에서 가장 큰 공방이기 때문에 가죽인들이나 외부인들이 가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회사를 투어를 옵니다. 그러니까 떨어진 거고 <laughs> 관광객이 아무리 많이 들어오면 뭐합니까? 저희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가죽하고 상관이 없는, 다 먹는 대로 가고 자는 대로 가고 응? 뭐 이러는데 저희는 그냥 오로지 관에 의지해서 할 수밖에 없는데.
세팅도 하고 어촌 지역의 임차라든가 인테리어도 진행을 좀 잘 해가지고 지금 사업에.
때문에 예전처럼 가까이 가고 싶어도 가까이. 네. <laughs> 참, 당신을 매우 사랑합니다. I love you so much. <laughs> 자, 옆에 있는 분 한번 해볼까요? 예, I love you so much. 예, thank you very much라고 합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좀 시작. Thank you very much. 예. 또 머릿속으로 생각하셨겠죠? 예, 그러면 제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터 200 중에 제가 생각한 거는 한번 엔터를 눌러주시면 바로 여러분들의 IQ 숫자입니다. <laughs> 그런데 1부터 200 중에 IQ 숫자가 150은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왜냐하면요, 아까 나왔던 것처럼 마음의 무게가 다 뒤에 앉아갖고 웃지도 않고 했던 분이 치! 하면서 웃다가 어이없어서 웃어요.